무엇인가 아쉬움이만 불안 포기 친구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군대 가면 편지 꼭 해다오. 그대는 열차 시간. 뒷동산에 올라서면 우리 마을 꺼지면 이등병의 편지 한 장 고이 접어보내요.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
이게 나갔어, 이게. <laughs> 노래소리 들어봐요. 정말, 아, 노래소리 못 들어보셨죠? 아, 못 들어보셨죠? 내가 노래 하나 하고 연순이 나오라고 이렇게 한번 노래 들어봐. 그러니까 좀 이따 또 해야 돼. 어차피 내가 또 할 거니까. 근데 가만있어 봐. 연 말고 다른 거 우리 뭐 파는 것도 없나? 뭐 팔고 싶은데. 부각, 아, 부각 좀 팔을까? 그래, 오빠. 좀 많이 좀 사줘. 우리 세상에 짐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못 팔아가지고. 얘는 안 사? 예! 예, 사주세요. 예, 지미 카터, 조지 부시, 샌프란시스코. 예. 그래, 이거. 제가, 이거는 내가, 야, 요거를 나눠드려. 저 오빠 좀 줘, 오빠 좀. 연 먹지 마, 연 먹지 마. 이 아파. 하나 내려서 해야 될걸? 잡힌 듯 잡히지 않아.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보일 듯 보이지 않아. 사랑이 너무 아쉬워. 시린 가슴 애써 달래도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감사합니다. 참을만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은 감사합니다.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힘드네요. 노래 참 어렵네요. 아, 잘했어? 아, 나 이 노래 다 잘, 어? 네. 네. 태클을 걸지 마. 불러달래요? 엄마 그 노래도 알아요? 어머나 세상에. 한결이가 태클을 걸지 마요. 유튜브로 본다고. 이게 이제 어린이 팬들이 자꾸 생겨서 큰일 났네 이제. 그래요. 태클을 걸지 마 한번 해드리고. 혹시 누가 신청했는데 안 나온 노래 있어요? 뭐요? 아, 흰구름이요? <laughs> 입금이 안 됐나 보네. 왜 안 나왔지? 노래가. <laughs> 자, 태클을 걸지 마. <laughs> 왜 안 줘, 아가? 아, 뮤직 큐를 안 해서? 태클을 걸지 마. 그래도 주는 거야. 알았지? 다 같이 태클을 걸지 마. 가자. 예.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정신을 잃었다. 어허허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앞에서 무엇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라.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정신을 얻다. 어허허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앞에서 모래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댓글을 달지 마. 속절없는 세월 앞에서 모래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댓글을 달지 마. 내 인생에 댓글을 걸지 마. 주르르 주르르. 아유, 뒤에서 뭐가 띠리릭 전기가 아, 옥계초등학교 27회. 아, 이제 옥계 강원도 아니요? 경상남도 합천 옥계.
큰일 났네. 아유,
아, 진짜? 아, 우리 할머니가 신청한 흰구름 안 하면 다시는 못 온대. 그래? 아, 그래? <laughs> 알았어. 자, 효녀다, 효녀. 효녀 딸이면 뭐라 그래야 돼, 얘가? 손녀인데, 어? 얼마나 압박을 했으면은. 그래, 흰구름, 흰구름. 흰구름. 어? 흰구름. 그래, 한번 갑시다. 나훈아 씨 노래예요. 좀 오래된 노래죠, 그죠? 흰구름이라는 노래. 이제 신청곡 안 받겠습니다. 하나 또 뭐 있었나? 그거 말고, 아, 옥계초등학교 바람 바람 바람까지 해드리고, 또 연수님이 나와서 노래 몇 곡 해드리고, 막공에 제가 또 올라오겠습니다. 차렷 흰구름. 그리워 그리워 고향 하늘 흰 구름에 그려진 주름진 얼굴 어머니 얼굴 방아절이면 타고 돌아오는 잡힌 듯이 가까운데 왜 못 가나 왜 못 가나 철새들은 날아가는데. 디스코로 한번 2절 가봅시다. 디스코. 나나리나나 아 슈르르르 그리워 그리워 동양 하늘 바라보며 흰 구름에 그려진 흰 머리카락 어머니 얼굴 고향 가면 송아지 소리 들리는 듯 가까운데 왜 못 가나 왜 못 가나 그리운 고향 산천 차려 생. 우리 경남 합천에 있는 네. 아니 <laughs> 아니 근데 뭔 말씀하시려고. 응, 감사합니다. 어? 1,000원짜리밖에 없다고?
<laughs> 아니, 안 줘도 돼. 아유, 얼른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언니, 갖고 와. <laughs> 안 줘도 돼. 얼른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경남 합천에 있는 옥계 초등학교 27회를 졸업하신 분이 이 노래를 꼭 불러달랬어요. 바람, 바람, 바람. 문 밖엔 귀뚜라미 그거 알지? 거기 있어? 하나 하나 해주고. 혹시 뭐 신청한 건지 안 부른 거 없죠? 끝났죠? 네, 그래요. 자, 요 노래 부르고 우리 또 연수님이 올라오셔가지고 정말로 명품 보이스입니다. 이런 목소리가 있을 수가 없어요. 배호 씨, 나훈아 씨 두 분의 목소리를 합쳐놓은 겁니다. 일단 들어보세요. 자, 뮤직 큐 갑시다. 템포만 좀 땡겨. 디스코 없이. 알았죠? 더 땡겨. 됐어. 문 밖에는 귀뚜라미 울고 산새들 지저귀는데 내 님은 오시지는 않고 어둠만이 짙어가네. 저 멀리엔 기타 소리 귓가에 들려오는데 언제 님은 오시려나 바람만 횡하니 보네. 내님은 바람이련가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 오늘도 잠 못 이루고 어둠 속에 잠기네. 그대 이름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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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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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려놓고 가는 바람. 디스코 앉는 거죠? 집중. 아사. 창가에 우두커니 앉아 어두운 창밖 바라보며 힘없는 내 손 잡아주며 님은 곧 오실 것 같아. 저 멀리에 교회 종소리 귓가에 들려오는데 언제 님은 오시려나 바람만 횡하니 보네. 내 바람이란다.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 오늘도 잠 못 이루고 어둠 속에 잠기네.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날 울려놓고 가는 바람, 날 울려놓고 가는 바람, 날 울려놓고 가는 바람. 감사합니다. 그 집 앞 아까 했는데 못 들었다고? 화등이요? 그 집 앞 화등이 2만 원인데 그 집 앞은 얼마요? 10,000원이요? 그러면 화등 해야 되겠다. 화등. <laughs> 화등 감사합니다. 뭔 경매요? <laughs> 붙이고 붙이고. 자, 화등 2만 원, 화등 3만 원. 자, 화등 그러면은 그 집 앞이 돈이 많이 나왔, 아니요, 그 집 앞이 돈이 조금 나왔으니까 그 집 앞부터 할게. 잘했지. 예, 그럼. 아유, 나도 하나 해줘야 되겠네. 확 해갖고 그 집 앞을 한 5템포만 땡겨. 알았죠? 네. 그래갖고 내가 공연 한 번 하면서 두 번 부르긴 또 처음이네. 여러분을 위해서 뮤직 두 분을 위해서 하는 거야 이거. 더 땡겨, 더 땡겨. 땡기고 땡기고 살리고 살리고 땡기고. 좋았어. 박수. 아사이 사이 사사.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박수 치면서 추추 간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우, 향기로운 냄새야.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어허 슈 돌돌 서 있나. 아, 좋았지, 좋았지. 예, 마지막 앵콜로 화등 한번 올려드리고 내려가고, 자, 잠시 우리 또 신현수님이 와서 멋진 공연, 멋진 공연. 저번에 이제 방송 일만 하시다가 또 품바계로 이렇게 정식으로 나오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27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저 <laughs> 예, 방송에만 하시다가 품바계로 나온 지 얼마 안 돼. 27년밖에 안 됐어요.
One 큐, music, 큐 갑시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슈르르르르 라리 슈르 나의 이름 앞에서는 울지 마세요. 다른 이미 떨어진 꽃잎이네요. 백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 성망해보세요. 해가 지면 돌아오는 녹슬은 울음소리 이 슬픔 무너지고 저 길이 보일 때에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시 덮어두고 화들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슈르르르 슈르르르르 라르 슈르 그대의 이름 앞에 내려서려 합니다. 그대에게 이미 가슴이 없습니다. 이 슬픔 무너지고 저 길이 보일 때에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시 덮어두고 화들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시 덮어두고 화들 하나 챙겨들고 미움아 떠납니다. 미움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죠? 자, 오늘 같은 날 너무너무 따뜻해요. <laughs> 네, 이런 날이 겨울에는 없어야 돼요. 네, 솔직히 말하면 겨울은 춥고 눈도 많이 오고 그래야지 봄에 또 우리 농사 짓는 분들한테 좋다 그러는데 너무 따뜻해서 문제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또 우리 신연순이 나와서 멋지게 예쁘게 섹시하게 공연을 모셔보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자, 연순아, 어서와 어서와.
네, 고생했.